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댈러스 매버릭스의 큰 위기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루카 돈치치를 보내고 앤서니 데이비스를 영입한 댈러스, 하지만 첫 경기에서 부상이라는 큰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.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? 댈러스는 9일 휴스턴 로켓츠와의 경기에서 116대 105로 승리했지만 중요한 소식은 경기가 끝난 뒤 나왔습니다. 바로 루카 돈치치를 보내고 앤서니 데이비스를 영입한 댈러스가 데이비스의 부상 소식에 충격을 받게 된 것입니다. 경기 중 데이비스는 26점 16리바운드 7어시스트로 맹활약을 했지만 경기 중간에 부상을 당해 교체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큰 부상이 아니라고 여겨졌지만 정밀 검사 결과는 심각했습니다. 데이비스는 왼쪽 내전근 염좌로 최소 한 달 이상 결장할 예정이라는 보도가 나왔죠. 댈러스 입장에서는 이 소식이 정말 치명적일 수밖에 없습니다. 데이비스는 돈치치 트레이드의 핵심 선수였기 때문에 그의 부상은 단순한 타격이 아닙니다. 현재 댈러스는 서부 컨퍼런스 8위에 위치해 있고 치열한 순위 싸움 중에 이런 부상은 정말 큰 문제입니다. 댈러스는 이제 데이비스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기존 선수들의 활약이 필수적이지만 과연 이를 해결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. 데이비스의 부상으로 돈치치 트레이드는 사실상 실패로 볼 수 있겠네요. 앞으로의 댈러스가 어떻게 반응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 더욱 자세한 내용은 토판사TV에서 확인하세요.